네, 안녕하십니까, 현우입니다. 오늘 갈 곳은 제가 이제 대전을 다 거의 다 가봤기 때문에 이제 타지로 가는데 어디 갈 거냐, 공주 산성시장입니다. 전 영상에 봤듯이 산성시장 갔다 왔잖아요. 산성시장 치니까 공주 산성시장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공주 산성시장 안에 시골집 유명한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먹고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46분, 45분, 40분? 40분에서 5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타지를 가기 때문에 그냥 지금 살짝 배가 고프거든요. 그래서 지금 과자 좀 먹겠습니다. 오늘 과자 <laughs> 팝콘을 먹을 건데 가다가 이미 좀 심심할 것 같아서 먹는 겁니다. 네, 제가 지금 먹을 것은 이 바삭 팝콘인데 먹으면서 가려고 하는데 이걸 먹겠습니다. 맛은 바삭 어니언 맛이고요. 이따가 진짜 다 펼쳐놓고 소개를 한번 해드릴 거예요. 일단 맛보기로 일단 소개를 해드릴 건데 맛있는데? 그냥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가 많네요. 오늘도 어김없이 다니는 오토바이. 와, 정겹다. 정겨운 소리도 나와 있고 멀리 내 사람 따라하는 건 아닌데 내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약간 건강 향기나 이런 것인 것 같네요. 참깨, 떡, 방앗간, 막 찢는 거 이런 거 있고, 채소, 과일. 시장이 넓네요. 우측으로 빠졌어. 앞에 사람 전화하는 뭐야? 사주 보는 것도 있고 가게도 많고. 국민국수. 아, 맛집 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 국수? 아, 국수는 너무 헤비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이게 막 사람들이 이렇게 골목 같은 데에서 약간 맛있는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그래, 이게 시장이지.
아, 달달두목, 우정식당, 정육점 빠질 수 없죠. 아, 시골집 말고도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데가 맛있는데. 이런 데가 맛있긴 하지. 쭉 보다 보고 저는 그렇게 나와 있는 데를 잘 못 믿겠더라고요. 요즘 방송에서 보면은 보여주기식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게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끌리는 대로 웬만하면 가려고 합니다. 지금이 1시 19분이거든요. 일단 빨리 밥을 먼저 먹어야 되는데 맛있는 곳이 많아가지고, 근데 보니까 밤에 야시장을 여는 것 같은데 지금 점심시간이라 안 여는 것 같고. 먹자골목 중간에 먹자골목이 있네요. 그냥 먹자골목 가서 오씨 빵빵대. 시골집은 뭐 그닥 그렇게 땡기지도 않고. 닫았나? 어? 닫았나? 닫았네. 닫았어. 오늘까지인데 오늘 4일이거든요. 야, 타이밍 죽인다 진짜. 그럼 옆에 반대쪽 가게 이쪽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 명이에요. 네, 모든국밥 주세요. 혹시 저 먹는 것만 찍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저 오리지널 땅은 최하 50만 원 미만 안 팔아요. 팔고 사잖아. 가격이 있어요. 50만 원. 저거 만약에 50만 원 한다면 이게 저런 건 팔 수 있잖아.
진짜 많네. 새우젓.
사람 그냥 모르잖아.
할 게 있어야지. 그때가 저기 세고
아유, 아유.
네.
해야지. 어차피.
우리는 옛날에 일도 많이 해서 댕기면 일하러 댕겨 편하게 일해달라고 해도 힘들잖아.
응. 그건 지금 아니야. 안 해요. 보고 다 옛날부터 뭐 그런 거야. 근데 지금은
마늘도 있네.
내가 없으면 열심히 일하면서.
다 먹었고요. 혹시 주차권 있나요?
아, 그 지붕 달려 있는데 영수증 드릴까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개맛돌이다. 와. 주차권 받았고, 아, 배부르다. 그 과자 하나 먹어도 순대는 먹을 수 있다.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팝콘 그거 하나 먹고, 한 봉지 하나 먹고 순대도 먹었는데 너무 딱 괜찮았습니다. 딱 좋아. 근데 배가 터질 것 같긴 한데. 네. 이제 공산성에 가보겠습니다. 먹자 그러면. 일단 대성집 간단하게 해보자면, 제가 그 앞에 시골집 문 닫아서 그냥 바로 앞에 간 거거든요. 보니까 6시 내 고향에 나왔더라고요. 진짜 별 기대 안 했는데, 와, <laughs> 10,000원인데도 진짜 보시면은 나오겠지만은 기본 안주? 아, 진짜 진짜 소주 가격이었거든요. 진짜로 꼬리랑 그거 순대 그 나왔습니다. 와, 씨. 보통 순대국밥도 10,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소면까지 주니까 양도 진짜 푸짐하고, 피순대가 3개가 있어요. 피순대 안에 그 내용물도 꽉 차 있어가지고, 와, 제가 입이 좀 크거든요. 컸는데 꽉 차 진짜. 아, 그 뭐 봤어야 되는데, 아, 잡냄새 하나도 안 나고, 와, 진짜 한번 더 와야 될 것 같다 여기 진짜. 네, 강추. 여기 산성시장 오시면은 뭐 시골집을 안 가봤지만은 대성집 추천. 1시간 1,000원인데 주차는 1,400원인데 주차권 500원 깎아줬고요. 900원 냈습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앞인데 산책 좀 할 겸. 아, 난 좋다. 비 엄청 온다 했는데.
벌레가 붙어. 아씨. 공산성 주차장에서 3분 정도 걷다 보면은 나온다고 해요. 소화도 시킬 겸 가보겠습니다. 있네. 3,000원이네.
어서 오세요.
한 명이에요.
네, 3,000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개인 관람권 이렇게 있고. 와, 멋있네. 저도 여기를 처음 와보거든요. 와, 괜찮다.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원래 오늘 진짜 비 엄청 온다고 호우특보도 했거든요. 3,000원이면은 괜찮네. 납득할 만하네. 왼쪽부터 가자. 야, 씨. 뭐야 이거. 벌레가 많아. 괜찮은데? 공주 이런 곳이 있었어? 아니 저거 안에 진짜 비가 많이 오긴 했나 보다. 보이세요? 그 앞에 물? 아이 뭐 공사한다. 이거 짓나 보다. 벌레가 엄청 많아. 나와. 아, 씨. 제가 역사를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 공주 하면은 뭐 볼 거 없다. 없잖아. 무령왕릉? 밖에 없잖아 했는데, 네, 배터리를 교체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빼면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배터리 바뀌었거든요. 보여요? <laughs> 진짜 뺄 수가 없어. 또 그때 서산, 작년에 서산 봤을 때 이랬거든요. 또 이러네. 아 진짜 골 때린다 고프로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연되지? 근데 이거는 이게 떼지지? 저는 지금 핸드폰으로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날이 아닌가? 다이소 들려야 되나? 본드 붙이면은 또 봐도 안 떼질 텐데 또 금방. 일단 핸드폰으로 찍겠습니다. 네. 그래서 추락주의가 있었구나.
여기가 담종냉장고 이렇게 돼 있고, 다시 셀카봉 없어요. 안 가져왔어요. 근데 그래서 막 흔들려가지고 아 저거 막 본드 붙여봤자 봐도 안 돼. 몇 시간 붙이고 나서 좀 해야 되거든요. 그때 작년에 제가 이거 해봤어요. 서산 갔을 때 방금 이랬던 적이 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안 빠져. 배터리가 안 빠져요. 배터리가 안 빠져요. 이거 이거 잡아 당기면은. 예. 아, 이 절이구나. 화봉 영은사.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쭉 올라왔는데 와, 미쳤다. 경사 미쳤는데? 아, 벌레가 진짜 많다. 아, 근데 경치 좋다. 지금 비상입니다. 비상. 또 오실 때 주의점, 벌레가 진짜 많습니다. 다 벌레야. 다 붙어다녀. 잘 안 보이겠지만은 와, 지금 벌레가 엄청, 뭐야 이거 또 이렇습니다. 아, 붙어다녀. 그래서 뭐야 이거. 약간 혼란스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무령왕릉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공산성 온 김에 제가 들렸고요. 이럴 줄 알고 차 트렁크에 있는 것 같거든요. 짜자잔. 어쩔 수 없으니까 이걸로 찍겠습니다. 매표소. 그 어른 한 명.
네, 3,000원이고요.
네.
들어가서 오른쪽에 모형 전시관 있고요. 4시에 해설 있어요.
해설이요?
네, 4시에 모형 전시관 안에서 해설 있어요.
아, 해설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관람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굉장하긴 하네요. 진짜로. 왕릉원 1호 1, 2, 3, 4, 5, 6 됐습니다. 이렇게 있고, 아, 백제 돌식 돌방무덤이구나. 이건 우연히 발견된 벽돌 무덤. 이렇게. 아, 여기가 5분, 여기가 5분이고 5분. 지금 무령왕릉 벽. 야, 부여, 백제, 신라, 무령왕릉, 왕릉원 1, 2, 3, 4, 5 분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그 공주 산성시장이랑 그 공산성이랑 여기 무령왕릉 세 가지를 갔는데 좋았습니다. 일단 좋았고, 산성시장 안에 그 국밥집도 진짜 신선하고 좋았습니다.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잡냄새 없고 양도 많고 푸짐하고 진짜 맛있었습니다. 공산성도 제가 지금 날이 뭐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은 좋았는데 벌레가 진짜 많아가지고 벌레가 진짜 많았습니다. 벌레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도 막 어수선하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고 좀 아쉬웠고, 무령 왕릉도 여기도 벌레가 엄청 많은데 산이라 그런가? 날만 좋았으면은 좀 아쉽긴 하지만은, 와, 이런데 산책하기가 딱 좋은 동네, 약간 역사 좋아하신 분들은 찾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쭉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사비성산. 와우, 씨. 저는 이제 집에 가서 기도도 하겠습니다. 아직 남은 숙제가 있기 때문에 저걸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본드도 일단 붙였습니다. 아까 붙였는데 오, 됐다. 빠졌습니다. 야, 진짜 불안하긴 한데 이건 어차피 충전해야 되니까 다른 거 해서. 그것도 안 빠지는 거 아니야? 응? 안 빠진대? 아, 진짜 왜 이러냐. 큰일 났다. 어떡하지? 진짜 왜 안 빠져? 안 빠지는데요? 아씨, 고프로가 이래서 문제야. 자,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숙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아까 먹은 어니언 맛인데 보시면은 넉넉히 보내주셨어요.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거 아까 먹은 걸로 대체하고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제 본격적인 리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카라멜부터 먹겠습니다.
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접시에 갖고 왔는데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이렇게밖에 안 되긴 하지만은 아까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카라멜이다. 그 네모난 그 카라멜 그 껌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그 맛난 약간 바삭거리고, 네.
바삭하고 고소하네. 이건 고소합니다. 아까 이거는 맥주를 부르는 맛이었는데, 맥주 사왔습니다. 그래서 사왔는데 짭짤하고 바삭한 맛. 카라멜. 카라멜은 약간 버터 맛도 많이 나고 약간 느끼하진 않는데 단맛이 많이 납니다. 이게 보니까 여기 좀 보면은 당이 적어요. 당이 적어서 7g? 7%밖에 안 들어있는데 카라멜은 당이 진짜 필요할 때 땡기는 맛. 다음 타지 이거거든요. 바베큐 맛. 이것도 당이 7%예요. 나트륨 133, 탄수화물 19g, 당 7g, 지방 8g, 트랜스지방 0g, 포화지방 0.5g, 콜레스테롤 0, 단백질 2g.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가방에 쏙 들어가더라고. 아까 보니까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서 편리성도 있고, 보통 한 개만 들어갑니까? 두 개도 들어가고 세 개도 들어가고 또 세 개까지? 보통 이런 힙색을 다들 들고 다니긴 하지만은 뭐 잠이잖아. 이거 다 먹어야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에. 바베큐. 뒷맛이 약간 쫀득쫀득합니다. 쫀득쫀득하고 고기 맛도 나고 약간 질퍽질퍽 하면서도 그런 야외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맛. 다음 이겁니다. 바삭 와사비 맛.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와, 확 온다. 확 온다. 진짜 그 특유의 와사비 진짜 찌르긴 하네요. 근데 약간 색달라. 진짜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전 진짜 솔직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톡 쏘네. 안 되겠습니다. 맥주를 가져왔습니다. 맥주 이거다. 이거지. 그 다음은 이거 허니 버터. 이것도 영양도 비슷하게 보니까 나트륨 79g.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히 평가를 하자면 느끼할 수도 있는데, 아니 느끼하지가 않아. 아니야, 안 느끼해. 꿀 같은데? 꿀. 알딸딸하게 맛있네. 진짜 입이 터지는데? 계속 먹게 된다. 중독성이 있네. 중독성이 있나. 이게 작게 만든 이유가 알겠어. 다음은 이거 바삭팝콘. 제 좋아할 것 같은 맛, 좋아하는 맛이네요. 바삭팝콘 갈릭 맛인데 메가박스에도 이렇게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양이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비슷한 것 같고 땡기는 맛이네. 전체적으로 보니까 땡깁니다. 그냥 먹게 되고 계속 먹게 돼. 중독된다. 보통 양이 30g이라서. 잠깐만, 이거 시작청 HACCP 계속 먹게 된다. 맛있는데? 이거는 35g, 35g에 191칼로리. 당이 별로 없다. 다들 다 공통점이 다 당이 다 적어요. 이것도 적네. 이것도 4g이네. 이것도 4g이고. 네, 먹겠습니다. 이거는 옥수수, 진짜 딱 옥수수네. 이거는 맛있긴 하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그냥 이렇게 털어도 돼. 이렇게 먹어도 됩니다. 제가 이상하게 뜯어서 그렇지 담백하다. 이 맛이구나. 진짜 그 옥수수 강냉이처럼 만들긴 했네요. 네, 다음은 이거 방금 먹었던 짝꿍. 이거는 허니버터향 옥수수. 아까 먹은 거는 오리지널. 이것도 비슷하게 이거랑 같이, 이거는 새거 이렇게 있고, 새거 이렇게 보면 한번 먹어보자면은 이것도 양이 35g. 이 허니버터랑 비슷해요. 이거는 맥주가 아니라 커피? 커피나 뭐 약간 단맛을 좀 더 채워줄 수 있는 라떼, 바닐라 라떼랑 뭐 헤이즐넛? 이런 거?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아, 근데 약간 꿀맛도 나긴 한다. 버터향도 나고. 다음 마지막 마라맛, 마라칩. 요즘 보니까 마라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50g 꽤 많습니다. 보통 다 이 정도 하지 않나? 아니? 잠깐만. 맛있네. 아, 이 맛이구나. 맛있네. 재밌네. 식감 차이가 있네요. 근데 하나도 안 매운데? 이것도 나트륨 216mg, 탄수화물 33, 당 3g. 당이 진짜 없다. 전체적으로 지방 12g, 트랜스 지방 0g, 포화지방 6g, 단백질 2g, 콜레스테롤 0. 괜찮은데? 마라 맛이니까 혀끝까지 전해지는 강렬함. 그냥 입안이 약간 매워지려고 해요. 매콤? 쌉쌀? 이것도 맥주랑 배불러. 남은 거는 제가 편집을 해야 돼서 편집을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건 가격이 자막이 이렇게 여기에 나올 거예요. 여기 나올 거예요. 네, 프로모션 해가지고 제 링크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중독될 것처럼 해주신 이 바삭팝콘 담당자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20봉지 해가지고 30,900원이고 10가지 맛인데 또 10봉지를 추가하면은 14,900원 플러스 돼가지고 44,900원. 네, 그쵸? 무료 배송이고요. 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점심부터 해가지고 공주산성 갔다 오고 막밥 먹고 했는데, 공산성 갔다 오고 무령왕릉 갔다 오고 했는데 좋았어요. 공주산성 좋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갖고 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